오늘은 손자병법 제2편 작전 두 번째 시간입니다. 기용전야 귀승, 구죽둔병좌예, 공성증력굴, 구폭사적 구경 부족. 전쟁을 함에 있어서 승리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전쟁을 오래 하게 되면 군사력이 무디어지고 예기가 꺾이게 된다. 장기간에 걸쳐 성을 공략하게 되면 전력이 약화되고 오랫동안 군사들을 싸움터에 머물게 하면 국가 재정이 부족하게 된다. 부둔병자의 군력탄화, 즉 제후 승기폐이기, 수유지자 불능선기후의. 무릇 군사력이 무디어져 날카로움이 꺾이고 전력이 약화되고 국가 재정이 고갈되면 제3국이 그 피폐를 틈타 일어날 것이니 비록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뒷감당을 잘 해낼 수 없을 것이다. 고 병문졸속 미도교지구야. 그러므로 전쟁은 다소 미흡하더라도 속히 끝내야 한다는 말은 들었으나 정교하게 하기 위해 오래 끈다는 법은 들어보지 못했다. 부 병구이국리자 미지유야. 대체로 전쟁을 오래 끌어 국가에 이로운 적은 이제까지 없었다. 고 부진지용 병지해자, 즉불농 진지 용병 지리야. 그러므로 전쟁의 해로운 점을 다 알지 못하는 자는 전쟁의 이로운 점도 능히 다 알지 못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손자병법 제2편 작전 두 번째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